말씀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시작하고 열어가는 안재호 TV 오늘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오 장에 있는 말씀으로 엔학고레를 사모하라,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는 종종 이 삶의 슬럼프가 찾아옵니다. 일종의 그 삶에 대한 회의, 그리고 좌절, 절망감이라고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슬럼프는 꼭 어렵고 힘들고 실패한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잘 살고 있는 사람에게도 찾아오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 사사기 십오 장의 말씀은 이 삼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삼손은 어, 나실인이고, 그리고 또, 어, 이스라엘의 사사이기도 합니다. 사사는, 어, 그 민족을 지도하는, 정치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지도하는 그런 리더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삼손이 사사로서의 어떤 그 역할을 제대로 잘 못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삼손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 삼손을 잡아가지고 블레셋 군인들에게 넘겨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삼손을 결박을 해가지고 어, 블레셋 군인에게 넘겨주려고 가다가 이 군대를 만났거든요. 블레셋 군인들을 만났는데 어, 그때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이 삼손에게 임하셔서 어, 삼손을 묶었던 그 밧줄, 이것을 불이 탄 삼과 같이 끊어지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순간에 이 삼손은 주위를 둘러보고 마침 그 당나귀, 나귀의 그 턱뼈, 죽은 나귀의 턱뼈를 발견하고 그것을 집어들고 그 자리에서 이 블레셋 군인들을 일천 명을 죽여버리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대승리를 거두고 이기고, 이기고 승리했던 이 삼손이 갑자기 목이 말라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라고 하면서 부르짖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한 우묵한 곳을 이렇게 터뜨리시니까 거기에서 물이 솟아 나왔습니다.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을 차린 후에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 이렇게 불렀어요.
성도 여러분, 삼손은 정말로 위대한 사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는 남다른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은사로 받아서 맨손으로도 블레셋 군인들을 쳐서 이기고 이스라엘을 구원한 그런 사사이죠. 그런데 그러한 삼손이 오늘 본문에서 이 목이 말라 죽겠다고 아우성을 친 것입니다. 그리고 블레셋에게 붙들릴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약한 마음, 자기의 그 약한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삼손의 이런 모습에서 이 삼손의 깊은 그 슬럼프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슬럼프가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그 슬럼프를 이겨내느냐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넘어지는 것보다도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고 할 수가 있죠. 어떻게 하면 인생의 슬럼프를 이기고 그 낙담에서 회복되고 다시 능력 있는 모습으로 회복이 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해답은 바로 엔학고레 샘물입니다. 이 엔학고레의 샘물을 마시면 다시금 회복이 되고 소생이 되고 그리고 또 새 힘을 얻어서 당당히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엔학고레 샘물은 무슨 물입니까? 이 엔학고레의 샘물은 회복시켜주는 물, 그리고 소생하게 하는 물, 다시 용기를 주고 다시 힘을 내게 하는 그런 샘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무엇이 엔학고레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엔학고레의 샘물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에 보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위대한 엔학고레의 샘물입니다. 영혼의 목이 마른 자에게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는 겁니다. 인생의 좌절과 절망에 빠진 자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낙심한 인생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셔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주님께서 이 수가성에 우물을 길어온, 물을 길어온 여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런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엔학고레의 샘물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엔학고레의 샘물을 마심으로 새로운 힘과 그리고 생명과 기쁨과 소망과 능력, 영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엔학고레의 샘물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에 보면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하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토에 붙은 영혼을 소생하게 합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잠자는 영혼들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지옥에 빠진 자들도 건져낼 수가 있고 거기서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눌림에 있는 영혼도 소생하게 하고 곤란 중에 있는 자를 살리기도 하고 막심한 고난에서도 다시 일어나게 하고 다시 살게 해서 능력을 더하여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엔학고레의 샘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다음에 듣고 배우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엔학고레의 샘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말씀의 이 엔학고레를 마시게 되면 우리 영혼이 다시금 살아나고 힘 있는 능력의 사람으로 변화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엔학고레의 샘물을 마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면 이 엔학고레의 샘물을 어떻게 삼손에게 하나님이 주셨습니까? 십팔 절에 보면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니까 삼손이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갈증이 너무 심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엔학고레는 간절히 부르짖는 자의 샘물이라고 하는 것인데, 삼손이 목이 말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에, 그러니까 슬럼프가, 슬럼프가 생기고 낙담도 하고 절망에 빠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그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으로 주신 것이 바로 이 엔학고레의 샘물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목이 마르십니까? 영혼의 목이 마르십니까? 삶의 슬럼프가 있으십니까? 영적 슬럼프가 있으십니까? 예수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엔학고레의 샘물, 하나님의 말씀이 엔학고레의 샘물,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이 마르다고 부르짖는 삼손에게 엔학고레의 샘물을 주셔서 생기를 다시 회복하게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하면 엔학고레의 샘물을 마시게 하시고 우리의 지친 영혼을 소생하게 하실 것입니다. 인생의 슬럼프에서 고난과 좌절과 낙심의 자리에서 모두 모두 일어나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